내가 내 형을 의심한다고? 내 형수를 의심한다고? 그러면 난 죽어야지.
박수홍이 형과의 금전적인 문제로 법정 공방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충격으로 인해 병원 치료까지 받게 되어 많은 이들의 걱정을 사고 있습니다. 검찰청에서 친형과의 대질 조사를 앞두고 참고인 신분으로 나온 아버지는 박수홍의 정강이를 차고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내뱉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박수홍은 물리적인 충격보다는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고 절규하면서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이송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다 보고 있던 가까운 후배 손헌수는 이 상황에 대비해 신변보호를 요청했는데도 지켜지지 않았고 검사가 6번이나 바뀌며 계속되는 반복 질문과 취조 행태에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피해자가 되면 안 되는 건가요? 라는 장문의 글을 SNS에 올리며 박수홍이 겪고 있는 힘든 현실에 대해 대변하였죠. 박수홍의 형은 매니지먼트사를 운영하며 동생과의 수익 분배를 정상적으로 하지 않았다는 혐의를 받고 있으며 형수 이모 씨는 200억 원대의 부동산을 소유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손해배상 요구액 116억으로 소송을 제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이 모든 것을 자신이 직접 저질렀다고 주장하며 친형을 대신하여 모든 죄를 뒤집어 쓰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친족 상도례라는 법률로서 사촌 이내의 친인척 간 벌어지는 사기에 대해서 형을 면제한다는 특례 조항이죠. 때문에 박수홍은 이로 인해 가족 모두와 싸워야 하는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진실이 무엇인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로 인해 박수홍의 마음속에는 평생 지워질 수 없는 큰 상처가 생겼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다시금 쾌차하여 일어나 끝까지 잘못된 것을 밝히고 단단히 이 사태를 매듭짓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인간극장 TV 구독, 좋아요 하시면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